예, 안녕하세요. 꿈꾸라 대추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다가오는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년 일기 교육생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이십삼 년도에 총 네 번의 기수를 모집해서 교육을 했는데 평가도 너무 좋았고 또 교육생분들도 만족을 많이 해주셔서 이제 내년에도 이제 교육생을 모집하는데요. 우선 날짜는 일월 이십일, 이십일일 그리고 이십칠일, 이십팔일 그래서 총 사 일 동안 진행되고요. 일박 이일 교육 이 회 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네, 교육 시간은 총 서른 시간 정도로 이렇게 배정을 했고요. 그 이론과 실습을 어느 적절히 이렇게 배분했는데, 이론적인 부분은 대추 재배, 뭐 병해충에 대한 대처 방법 이런 식으로 이론적인 부분과 나이대별, 수령별 전정하는 방법, 그리고 동계 준비를 많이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는지 그런 것을 이제 포장해서 교육생들이 직접 체험해보는 또는 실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것 외에 어, 이십삼 년도에 이상 기후로 인해서 착과를 많이 못했던 농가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상 기후가 왔을 경우에 착과할 수 있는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최근에 다양한 대추 품종이 출시가 됐는데요. 그 품종별로 특징을 파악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예, 교육 장소는 저희 한림농원에서 주최를 할 거고요. 이번 교육도 국가에서 많은 부분을 지원을 받아서, 어, 이루어지는데 자부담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내외가 이렇게 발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안에는 이제 교재비, 숙박, 식사비 모든 비용이 포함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보다 뜻깊은 시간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꿈꾸라 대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